그래요. 오늘 비가 조금 내리고, 그렇죠. 그런데 오늘 날씨는 2018년 3월 19일이에요. 오늘 여기 이제 소개할 땅은 이 앞에 보이는 땅입니다. 약 600평 남짓 되는 이 빈터, 이 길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 땅입니다. 이 땅을 네 필지로 나누어서 그 세 필지는 이제 판매가 됐고, 나머지 그 한 필지 3번 땅이에요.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이 땅의 정확한 그 분할도의 땅의 위치를 알고자 하시면 전화를 주시면 그 필지 분할도의 도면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석축을 했고, 쭉 삥 둘러가면서 석축을 했죠. 여기에 이제 네 필지의 땅이 생기는 거죠. 여기는 강릉시 유천동이고, 그 유천 택지에서는 한 600~700m, 500~600m 이 정도 됩니다. 오늘 그 이제 비가 내리기도 하고, 그래서 한번 이 주변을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 땅의 그 주변 환경이 어떠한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보이는 하나, 둘, 셋, 넷, 뭐 너댓 개의 집이 있는 거죠. 이건 또 아니구나. 그게
주차 중 충격 파일이 있습니다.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.
그래, 지금 보이는 이렇게 평탄 작업을 해놓고 그 경계를 석축으로 일단 해놓은 이 땅, 지금 보이는 이 땅을 판다는 뜻이에요. 이 땅이 네 개의 필지로 분할되어서 그 중에 하나, 약 그 147평 정도의 땅을 판매하는 겁니다. 이렇게 보면 이쪽이 되겠습니다. 이쪽 지금 보이는 땅.
그래서 지금 현재 이 집이 보이는 집을 지나서